여러분들이 왜 speaking을 어렵게 만드느냐 하면 사실 천오백 개 단어만 있어도 스피킹 할 수 있는데 만 오천 개가 필요로 하는 speaking을 자꾸 하기 때문에 영어 speaking이 어렵고 십 년을 해도 제자리 걸음인 겁니다. 언어 학습과 습득의 순서가 완전히 정면으로 뒤바뀌었기 때문이에요. 성인이 된 이후에도 구어 영어를 체계적으로 공부할 필요가 있어요. 산발적으로 집에서 미드 몇 개 보고 이렇게 넘어가 가지고는 이게 극복이 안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제가 볼 때 십 년도 부족해. 극복 안 돼요. 이게 마법과 같은 열쇠를 쥐고 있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것을 안다라고 그냥 넘기는 행위를 오래 해왔기 때문에 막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저도 이 채널에서 많이 말씀드리는 그 미드, 또 실제 real life conversation, 실제 상황에서 벌어지는 자잘한 대화들, 스몰 토크들, 이, 이런 일상에서 쓰이는 대화의 경우에는 교과서나 문서에서 보는 정제되고 다듬어진 표현이나 규칙성과는 상당히 거리가 먼 게 많아요. 그리고 구어체 영어의 특징은 자연 발생적으로 만들어진 표현과 그 단어들이 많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각 잡고 말을 잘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러운 표현의 덩어리들로 이루어져 있는데 여기서 바로 안 들리는 이유가 발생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문형이 예쁘게 잘 다듬어져 있으면 어른들은 영부를 떠나서 이 학습이라고 하면 어떤 논리를 발동해서 이해를 하는 과정을 가지지 않습니까? 근데 구어 영어는 문형이 예쁘게 안 다듬어져 있다 보니까 논리적으로 이해하는 영역과 성격을 좀 달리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내가 알고 있던 문법적 지식이나 문형에 벗어나 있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이제 이런 규칙성이 떨어져요, 문어체보다. 따라서 안 들릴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정리하면 구어체나 미드가 안 들리는 것은 문법이나 어법적 지식이 얕거나 부족해서라기보다는 실제 대화에서 사용되는 구어체, 그것도 반복적으로 사용하는 표현의 노출 빈도가 적거나 그게 익숙하지 않아서 그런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것이 바로 언어학자들이 얘기하는 high frequency, 고빈도 어휘와 동사, 관용적 표현을 집중적으로 학습하면 성인이 된 이후도 구어 영어가 들리기 시작하고 들리기 시작해야 말할 수 있다. 영어로 뭐에 박식하다, 뭐를 많이 알고 있다면 know라는 단어의 형용사로 knowledgeable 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걔 뭐 굉장히 빠삭해, 잘 알아 이러면 he's so knowledgeable about 이렇게 영어를 해왔던 것 같습니다. 틀린 영어는 아니지만 원어민 귓전에 꽂힐 때는 굉장히 그 고급 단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문외한이라는 표현이 있죠, 한국말. 그리고 박식하다는 한국말 있죠. 이 표현 원어민이 뜬금없이 쓴다고 생각하면 놀라지 않겠어요, 피디님?
당신은 아이티에 상당히 박식하군요. 이렇게 얘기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피디님 귀에는 자연스럽게 들리세요? 그냥 편하게 얘기하고 있는데 당신은 아이티 쪽에 상당한 지식을 축적해 왔군요. 이렇게 얘기하면 솔직히 말하면 이상한 한국, 한국어죠. 저는 그렇게 얘기해서 본 적 없는 것 같아요. 우리 native 한국인이 그냥 와, 너 되게 많이 아네라고 그러잖아요. 어, 많이 아네, 잘하네 그러지 뭐 박식하다는 둥 뭐 그런 말을 그렇게 많이 쓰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것이 아주 요소 요소에 잘 쓰면 너무 좋은 한글이지만 그러면 원어민 어떻게 얘기하느냐? He knows a lot of stuff about something. 이 stuff라는 단어를 많이 쓰거든요. 이 stuff라는 것이 제가 그동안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구어체 영어에서는 몇 가지 어휘로 돌려막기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 얘들은 지식도 stuff죠. 야구 많이 하는 것도 stuff죠. 물건들도 stuff예요. 장 볼 때 뭐 하나, 뭐 and stuff like that 이렇게 얘기해 버립니다. 그러니까 이런 영어가 만약에 기술적이고 고급적인 단어로 온다면은 products, items, goods 이런 말로 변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런 말보다 stuff라는 단어를 입에 달고 살거든요, 걔들은. 영어를 잘하는 사람들, 원어민들하고 얘기 많이 해본 사람들은 stuff를 입에 달고 살아요. 어떤 분이 남편이 해주는 요리가 별로래, 자기는. 그러니까 왜? 왜 별로 하니까 맨날 몸에 좋은 음식만 해주거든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면 원어민들이 이 음식이라는 단어를 안 쓰고 It's always healthy stuff 이렇게 해버려요. 조금만 미드를 많이 듣고 원어민들하고 hang out 해보았으면 stuff를 이렇게 많이 쓴다는 걸 알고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영어가 어려워지는 이유는 이런 stuff라는 명사로 지식도 쓰고 제품도 쓰고 음식도 쓰고 그 다음에 심지어 이런 경우도 있어. 우리 이런 말 해요. 저 친구 참 좋은 친구야. 사람도 편안하고 잘난 척도 안, 안 하고 근데 자기 일은 또 전문성이 대단해. 그분이 근데 평소에 만나면 성격이 되게 편해. 우리는 전문성이면 expertise 이런 단어가 먼저 생각나거든. 그러니까 oh, and she has a lot of expertise in her field 이런 영어를 굉장히 많이 한단 말이에요. 제가 특훈반 하면서 칠 년을 관찰했단 말이에요. 칠 년을. 그러면서 새벽에 영어 관찰일기를 썼단 말이에요, 네이버에. 그럴 때 원어민 어떻게 하느냐? She's super chill and she knows her stuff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런 게 구어 영어의 특징이거든요. 그러니까 미국 어린이들에겐 이게 더 쉬운 영어인 거야. 근데 우리는 she knows her stuff 뭔 말이야? 해석부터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에 대한 노출을 다 건너뛴 상태에서 전문적 지식, 전문성 이러면 expertise, 지식 이러면 knowledge 이런 식의 그 영어 공부, 공부를 해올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말할 때 편하지가 않는 겁니다. 그러면서 계속 아쉬우니까 뒤에 and she has a lot of skills and knowledge and expertise 단어를 계속 나열하기 시작하는 건데 원어민들은 she knows her stuff 하나로 끝내버리는 것이죠. 그것이 그리고 우리에겐 더 어려울지 몰라도 원어민들이 훨씬 쉬운 겁니다. 예를 들어서 만약에 어떤 그 회사의 팀장이 편안한 대화로 우리 광고 지출을 좀 좀 줄이려고 그러는데 이러면 We are going to spend less on advertising이라고 하면 돼요. Spend less. 내 의도는 굉장히 편하게 얘기하고 싶었는데도 갑자기 We are going to reduce spending on advertising이라고 하면 안 맞는 겁니다. Reduce spending은 맞는 표현이지만 이 자리에 안 맞는 영어가 되는 거예요. 스펙이 좋다도 마찬가지예요. 스펙이라는 한 단어에 해당하는 영어 단어가 있습니다. Credentials라고 그래요. Credentials. 하지만 제가 만약에 HR 팀장이고 총 천오백 개의 자기소개서를 받았어요. 그러면서 HR 제가 팀장인데 저희 팀원에게 쭉 이력서하고 자기소개 넘기면서 이 친구 이거 스펙 좋네 이러면 편하게 얘기하는 거잖아요. 구어체로. 그러면 oh, he looks good on paper 이렇게 얘기해야 됩니다. He looks good. 그는 좋아 보인다 on paper, 서류상. 그것이 편한 것이고 스펙을 뭐 하다 한 그거는 써야 될 자리가 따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이 high frequency의 집중적인 연습이 되기 시작하면 성인이 된 이후에도 구어 영어를 체계적으로 공부할 필요가 있어요. 산발적으로 집에서 미드 몇 개 보고 오늘 stuff 뭐 괜찮네 이렇게 넘어가 가지고는 이게 극복이 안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제가 볼 때 십 년도 부족해. 극복 안 돼요. 그래서 그런 것까지 좀 얘기를 좀 해주고 싶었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native 기준으로 유아기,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으로 올라가면서 어휘의 수준을 단계적으로 높이게 돼 있어요. 구어체에 어울릴 법한 단어, 문어체에서는 문어체에 어울릴 법한 단어를 써주셔야 됩니다. 즉 사용력이 낮은 언어가 탑재가 먼저 돼 있어야 돼요. 모든 언어는. 그게 이미 탑재된 상태에서 advanced 어휘가 와야 무리 없이 스며들기 시작하는 겁니다. 스며들기 시작해. 그래서 내가 기존에 사용할 수 있는 내 언어 사, 사용의 scope, 범위 안으로 자연스럽게 흡수가 되는데 제가 그동안 하, 많은 성인분들을 모시고 영작시키고 스피킹 시켜도 끊임없이 어색한 표현과 문장을 만들어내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건 뭐냐? 이 순서가 뒤바뀌었기 때문이고 이 질서가 무너져 있는 상태에서 사용력이 다른 어휘를 마구잡이로 머릿속에 집어넣었기 때문이에요. 어, 그렇게 저는 결론 내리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런 말을 하면서 오늘 마무리를 할까 하는데 예전에 어떤 학습자분이 저희 영어 독립에 이런 말을 했던 것 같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대관식에나 어울릴 법한 화려한 옷에 길들여진 나머지 캐주얼하면서도 편안한 멋진 옷을 애당초 맛보지 못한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이 자꾸자꾸 많이 들기 시작합니다. 라고 글을 남겨주신 분. 이 말이 바로 그 말이에요. get동사 같은 것을 수십 군데 써야 되는데 그걸 못 쓰니까 develop muscle만 쓰고 있는 어, 아주 대관식에나 어울린다는 말이 맞죠. 어, 너무 멋진 말이 되는 것이죠. 이 말 마지막으로 제가 준비했는데 안 할 수가 없네요.
자꾸 written English에만 어울, 그 저거 한 사람은 사용력이 높은 마, 어휘들을 많이 쓰면서 영어를 할 수밖에 없는데 이것이 적재적소의 자리에 맞게 쓰면 괜찮은데 자리에 안 맞게 쓰니까 저의 critic이 들어가는 거거든요. High frequency, 고빈도 가지고 연습을 해가지고 내 speaking을 편하게 만들어주는 이게 마법과 같은 열쇠를 쥐고 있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것을 안다라고 그냥 넘기는 행위를 오래 해왔기 때문에 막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여러분들이 왜 speaking을 어렵게 만드느냐 하면 사실 천오백 개 단어만 있어도 스피킹 할 수 있는데 만 오천 개가 필요로 하는 speaking을 자꾸 하기 때문에 영어 speaking이 어렵고 십 년을 해도 제자리 걸음인 겁니다. 언어 학습과 습득의 순서가 완전히 정면으로 뒤바뀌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저희하고 공부하자는 얘기가 결국 나오는 이유가 get동사라든지 이런 high frequency를 집중적으로 한번 다잡을 필요가 있습니다. 어, 그렇게 하면은 어, 그동안 십 년째 제자리 걸음이다. 이 답답함이 해소가 될 수 있다고 저희가 확실하고 보장해 드리겠습니다. 감사드리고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